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입니다. 우리는 매 예배 시간마다 기적의 언어를 고백하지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승리하세요. 이렇게 기적의 언어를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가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저도 거기 가보는데요. 낮에는 너무 뜨거워요. 제가 광야 체험하면서 어떤 한 분이 그곳에 있는 그 유목민 중에 한 분이 삽 같은 데다가 그 한여름에 뜨거운 그 지열 그 땅바닥에 놓고 계란을 딱 깨놓으니까 후라이가 진짜 되는 거예요. 너무 낮에는 뜨겁습니다. 근데 밤에는 또 오싹하리만큼 너무 추워요. 일교차가 심하니까. 그러니 먹을 물도 없지, 먹을 것도 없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못 살겠다, 죽겠다 막 하도 불평불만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해줄게. 그리고 실제로 죽게 되어지죠. 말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태초에 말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잖아요. 빛이 있으라. 뭐 이렇게 결국 우리 사람도 어떤 말을 듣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내용과 질이 달라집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뇌는 주어를 모르고 시제를 모른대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욕을 하면 나한테 하는 말인지 상대에게 하는 말인지 모르고 어쨌든 우리 몸이 그 욕에, 그 비난에, 그 부정적인 말에 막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을 물리적인 폭력도 굉장히 위험하고 안 좋은 거지만 언어 폭력은요, 더 안 좋은 거예요. 물리적인 폭력은 내 몸이 아프면 끝이지만 이 언어 폭력은요, 그들의 감정, 영혼, 심령, 마음, 생각, 정서를 다 깨뜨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말이 중요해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강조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4절에 보면 뭐라고 말했어요? 야, 배를 봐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한다.
이 말, 혀의 중요성이죠. 그 다음에 5절은 뭐라고 말해요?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불을 태우냐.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6절은 뭐라고 말해요? 혀는 곧 불이요 온몸을 더럽히고 심지어 지옥불까지. 그러니까 이 말이 사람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찬양도 말로 합니다. 기도도 말로 합니다. 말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살아난 인생이 되길 원한다면 살리는 말을 하세요. 파괴적인 말, 저주의 말, 심판의 말, 비난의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 세워주는 말, 사랑의 말, 격려의 말을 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 말과 관련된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제안할게요. 꼭 will의 언어를 사용하라. 그렇게 될 것이다. 우리 희망과 기대가 담은 말. 너는 잘 될 거야. 너는 잘 되게 돼 있어. 너는 글로벌 리더가 될 거야. 너는 예뻐질 거야. 너는 날씬해질 거야. 아, 우리 가정은 행복해질 거야. 너 때문에 감사해. 이렇게 will의 언어. 그 다음에 can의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can의 언어. 할 수 있다. 가능성 있다. 될 수 있다. 힘내면 된다. 이 can의 언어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모든 것이 담겨있는 창조적인 언어. 우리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이은우 목사가 또 강조했잖아요. 창조적인 언어를 사용하라는 것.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걸 만들고 세우고 살리고 질서를 만드는 그러한 창조적인 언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심령을 상하게 하고 기분을 나쁘게 하는 이런 파괴적인 언어는 사용하지 말아야 돼요. 올 한 해 동안 우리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모두가 이 살리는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을 살리고 인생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그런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런 말을 사용하는 요령이 있어요. You 메시지로, 너 메시지로 대화를 하면 늘 다투고 부딪히고 갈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 메시지, I 메시지로 사용하면 우리는 갈등을 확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아이에게 너 대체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니? 너는 놀기만 좋아하고 너 누구 닮아서 그래? 이리고 너라고 자꾸 내가 그렇다고 지적질하는 말을 하면 아이는 본능적으로 방어하게 되고 반항하게 되어지고 뛰쳐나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을 바꾸는 거예요. 아들, 사랑하는 딸, 내 생각에는, 아빠 생각에는 너가 이러면 더 좋겠어. 조금만 놀고 더 많이 공부하면 좋겠고, 게임은 공부한 다음에 하면 좋겠고, 아빠 생각은 그래. 내 의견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이 훨씬 더 부드럽게 전달이 될 수 있죠. 옛날에 어떤 한 아내가 직장에 늘 출근하는 남편을 위해서 와이셔츠를 다려놓았는데 <clears throat> 이 다림질 솜씨가 별로 좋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아내는 다린다고 와이셔츠를 다려놓았는데 남편은 너무 마음에 안 드니까 당신 이거 진짜 이걸 다림질이라고 해놓은 거야? 집에서 대체 뭐 하는데 이렇게 다림질을 엉망으로 하고 이게 다린 거야? 눈에 봐. 그러니까 아내가 뭐라고 답했겠게요? 당신 눈이 없어? 다려놓은 거 안 보여? 그럼 네가 다려? 이러면 싸움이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아내가 나 메시지, 아이 메시지로 이렇게 답변한 거예요. 당신 마음에 안 들게 다려졌나 보네. 다음에는 조금 더 신경 쓸게. 그러면 대화가 싸움이 안 되는 거죠. 나 메시지를 가지고 위로의 언어, 이 캔의 언어, 그다음에 사랑의 언어, 창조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특별히 올해 여러분 목장에서 목원들이 누구 생일이다 그러면 막 격려하고 축하하는 언어로 축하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다른 사람에게도 우리 교회의 문제점 부각시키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자랑하고 홍보하고 예수를 자랑하고 그렇게 뭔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랑하는 언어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RT라든지 모든 교회 영상들을 나갈 때에 쉽잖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게 격려하는 거예요. 물론 그게 표시되진 않지만 그거 담당자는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애써서 만들고 한 사람들이 얼마나 내가 이 사역과 섬김에 보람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겠죠. 살아난 한 해가 되고 살고 싶은 인생이 되길 원한다면 살리는 말을 사용하세요. 창조적인 언어, 믿음의 언어, 긍정의 언어. 저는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아름다운 사랑의 말을 하고 살리는 말을 하는 살아난 인생의 주인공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 입술에 또 우리에 담겨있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말 다 버리고 누군가를 격려하고 사랑하고 칭찬하고 세우고 살리고 창조하는 그런 믿음의 언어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리는 말로 살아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넌 소중한 하나님 영상. 너의 존재는 모두에게 행복이야. 주의 사랑은 변함없으니 언제 어디서나 지켜주실 주님을 의지해. 넌 축복받은 존귀한 주의 자녀, 너의 삶으로 주님 영광 받으시네. 너는 사랑받기 충분한 자니 항상 사랑으로 안아주실 주님을 사랑해. 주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세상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네. 우리 사랑으로 부르셨으니 주 말씀 따라 걸어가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너와 함께.